새로운 정부의 여러 과제들이 있지만 핵심 과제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국무회의에서 이런 지시를 해놨어요. 아예 정부가 정책을 결정하거나 또는 예산을 배정하거나 할 때 지역별로 일종의 가중치 표를 만들어 달라. 예를 들면 수도권에서의 거리, 아니면 지방 대도시에서의 거리, 또는 뭐 이런저런 뭐 지수들을 합쳐가지고 땡땡수당을 지급한다고 하면 저기 전북 무주는 뭐 1점 몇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든 다음에 기본적으로 예산 배정을 정한 다음에 거기다 곱하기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시범적으로 일단 인구 소멸 지역에는 이런 민생 소비 지원 쿠폰을 더 지급하는 걸로 일단 아주 원시적이죠. 보내놨습니다. 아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 표를 만들어서 뭐 지방교부세 또는 뭐 SOC 결정, 또 예산 배정 이런 거 할 때 아예 곱하기 해가지고 자동 케이스로 하게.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 영향 분석을 의무화하는 방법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이 가중치를 주거나 이걸 법률상 의무화하는 이것도 저희가 지금 구상 중인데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쨌든 우리가 지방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겠다라는 점을 좀 분명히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